자, 안녕하세요. 닥터심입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두 번째 시간 낙태된 태아의 세포로 개발된 코로나19 백신이 있다고 말씀드렸고, 오늘은 어떤 백신이 그런 백신이고 어떤 백신이 그렇지 않은 백신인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여러분, 재밌을 거예요. 여러분, 현존하는 코로나19 백신에 fetal cell line, 태아 줄기세포가, 태아 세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. 그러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. 다만 연구 단계, 혹은 개발 단계, 생산 단계에서 낙태된 태아 세포들을 사용한 백신들이 있다. 몇몇 백신들이 있다는 얘기예요. 놀랍게도 여러분, 우리 중국산 백신 하면 우리 고정관념이 있잖아요. 뭔가 좀 굉장히 질이 안 좋을 것 같고, 그쵸? 그런데 윤리적인 면에서만 살펴봤을 경우에는 시노팜이라는 회사가 있어요. 시노팜에서는 원숭이 세포들을 사용을 했습니다. 인간 태아 세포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깜짝 놀랐죠? 아니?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. 예, 시노팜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인디아, 그 다음에 또 인도 회사들도 마찬가지로 Vero monkey cell을 사용해서 이렇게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, 태아 세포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백신을 만들 수 없는 게 아니에요. <laughs> 그렇죠? 네, 그렇습니다. 만들 수 있다. 다른 기술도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다음 미국에 이제 존 펄이라는 그런 회사도 있고요. 되게 많아요. 태아 세포를 사용하지 않고 코로나19 백신을 만들고 있는 회사 되게 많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쭈루룩 살펴본 것은 이제 불활화 백신, 전통적인 기술로 만든 이런 백신들이고요. 그 다음에 바이러스 벡터 백신들이 있습니다. 자, 살펴볼까요? 바이러스 벡터 백신들은 알티뮨이라는 회사, 미국 회사인데 역시 태아세포 사용하고 있고요. 이거 개발 단계, 제조 단계 다 사용하고 있네요. 와, 이게 쭉 보면 아스트라제네카 University of Oxford 만드는 거, 미국과 영국 같이 만드는 거, 개발 단계, 생산 단계 다 사용하고 있네요. 그 다음에 같은 중국이라도 칸시노라는 회사에서는 태아 세포, 낙태된 태아 세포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러시아, 가멜라 있죠? 가멜 러시아, 그 유명한 백신 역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뮤니티 바이오라는 미국 회사 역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개발 단계, 생산 단계 다 사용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우리나라에 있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개발 단계, 생산 단계, 태아세포 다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. <laughs> 그렇습니다, 여러분. 그 다음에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얀센 역시 개발 단계, 생산 단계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게 이제 윤리적인 건데, 이거 여러분이 이거 뭐 상관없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뭐 옛날 얘기니까. 근데 이제 이게 꺼림직한 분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. 우리는 투명하게 어쨌든 알고 있을 그런 권리가 있습니다. 이건 사실이니까요. 벨기에에서 만든 뭐 레가라는 회사, 이것도 생산 단계 사용한다고 하고요. 역시 이탈리아에서 만든 라이테란가 여기 사용하고 있습니다.
그 다음에 미국에 있는 Vaxart인가요? 여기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쭉 보면은 바이러스 벡터 백신은 대부분 다 사용하고 있네요. 태아세포를. 그 다음에 단백질 백신을 살펴볼게요. 역시 같은 중국이라도 이제 안후이, 짜이페이, 롱컴이라는 거는 사용하고 있네요. 네, 태아세포 사용하고 있고. 아까 시노팜만 사용을 안 하고 있네요. 중국 회사들 중에는. 그 다음에 코박스라고 여러분 유명하잖아요. 코박스에도 이게 테스트 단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지난 시간 제가 얘기했잖아요. 개발 단계, 생산 단계, 테스트, 실험 단계 세 가지가 있는데 개발 생산을 사용하고 있지만 테스트 단계에서는 사용을 했다. 네. 그 다음에 메디카고라는 캐나다 회사 역시 테스트 단계 사용하고 있고요. 여러분 미국 노바박스 회사 유명하잖아요. 노바백스도 아직 우리나라엔 들어오지 않았지만 곧 들어올지 모릅니다. 노바백스도 테스트 단계에서는 사용했어요. 그런 생산이나 연구 단계에서는 사용하지 않았고요. 그 다음에 사노피 GSK 여기서는 테스트 단계에서만 사용했고요. 그 다음에 University Pittsburgh 역시 생산, 연구 전부 다 사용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Walter Reed Army Institute of Research, 얘는 뭐 군대랑 연관된 회사 같은데 여기서는 개발, 생산, 테스트 단계 다 사용을 했네요. 근데 아직 phase 1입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이제 단백질 백신이에요. 여러분 노바박스도 어떤 연관이 있다고 말씀드렸죠. 그 다음에 RNA 백신. 자, RNA 백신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RNA 타입이라고 전부 다 이렇게 태아세포를 사용한 건 아닙니다. 예를 들어 큐어백이라는 독일 회사는 사용을 안 했습니다. 자, 그렇지만 뭐냐, Arcturus라는 미국 회사 테스트 단계 사용했고요. Imperial College London 영국 회사 역시 사용했고요. 그 다음에 화이자, 모더나 네, 테스트 단계에서 사용했다고 여기 나오네요. 네, 화이자 회사, 화이자 테스트 회사. 그 다음에 Provenge Therapeutics 역시 사용했고요. 그 다음에 사노피 파스테르 역시 사용했습니다. 자, 이 DNA 백신 넘어가 볼게요. DNA 백신. DNA 백신은 여러분 생각나니까 무슨 이노비오 있죠. 이노비오 사용했을까요? <laughs> 이노비오? 사용했네요. 테스트 단계 사용했어요. 근데 여러분 일본에 있는 회사들, 오사카 회사들이나 뭐 이런 회사, 일본 회사 사용 안 했고요. 또 인디아에 있는 자이드스 회사 사용 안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캐나다에 있는 심비보 회사 사용 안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노비오도 사용을 하긴 했지만 테스트 단계에서만 사용을 했고 연구나 개발 단계에서 사용을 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제넥신이라는 회사 있잖아요. 제넥신. 여러분 유일하게 이제 코리아가 이 문구에 나와 있는데 한국 회사 중에 얘는 연구 단계, 생산 단계, 테스트 단계 전혀 태아세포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저 이거 보고 참 깜짝 놀랐고요. 약간 자랑스럽기도 하고 그랬습니다. 예, 개발 단계에서는 이렇게 sequencing, 컴퓨터 sequencing으로만 개발하고 그렇다고 합니다. 야, 그래서 이 대한민국에 이런 기술이 있고 이 정도 윤리적인 기업이 있다는 게 여러분 참 자랑스러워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예, 저도 제넥신 잘 몰랐는데 이번에 이제 이 코로나19 백신 연구하면서 좀 알게 된 회사거든요. 근데 꽤 탄탄한 회사더라고요. 네, 대한민국의 회사입니다. 야. 그래서 자, DNA 계열의 백신들은 대부분 이 fetal cell lines랑 연관이 없습니다. 연관이 없어요. 여러분 이것도 참고 삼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<laughs> 의외로 중국 백신 중에서도 사백신 있죠. 불활화 사백신 중에 시노팜 회사가 fetal cell line하고 연관이 없네요. <laughs> 이런 것도 이제 참고 삼아 알아두셨으면 참 재밌겠습니다. 예. 그래요. 네, 그래서 이 문건도 일단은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자, 백신을 뭘 맞든지는 사실은 지금 선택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 사실은. 그렇지만 만약에 이제 선택권이 주어질 수 있다면 윤리적으로 조금 논란의 여지가 적은 백신을 선택하는 것이 나을 수도 있겠다. 요거는 물론 상황에 따라 다르고요. 뭐 개인의 어떤 종교적인 신념이나 이런 것도 작용을 할 수가 있겠죠. 하여튼 닥터심이 말씀드리는 거는 닥터심은 이제 투명하게 이러한 정보들을 제공해 드리는 것입니다. 이상 닥터심이었습니다. 닥터심 닥터심입니다. 자, 닥터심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면 올바른 의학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멤버십으로 가입해 주시면 멤버들한테만 공개되는 영상이 또 따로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홈페이지에 또 올릴 수 있는 영상이 또 따로 있습니다. 멤버들한테는 이제 공개가 됩니다. 자, 닥터심 채널 구독해 주시고 멤버십으로 가입해 주시면 유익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